그래서 이제 강마루 이쪽은 소개해드렸고, 여기 오시면 이제 앉아서 쉬실 수 있는 소파도 있고, 이 소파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전시장 자체가 다 고급스러워요.
아, <laughs> 네.
이 바닥에 이거는 이제 오크 원목마루인데 이건 아마 수입산 같아요.
네.
그쵸?
맞습니다.
이건 좀 상당히 비싼 마루 같은데 <laughs> 확실히 마루는 원목이 원목마루 오크 이렇게 쭉 깔아놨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 여기 티비로는 뭐 유튜브도 보실 수 있고 뭐 음악도 틀어져 있고 뭐, 뭐 그런 큰 스크린도 있고.
네. <laughs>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사실 지- 네. 촬영 때문에 지금 음악은 잠깐 접어놨는데 보통 오시면은 이제 시공 저희가 영상을 또 업로드하고 있어서 네, 요런 시공 영상이나 아니면은 관심 있는 브랜드를 사전에 접수를 받아서 뭐 그 브랜드에 관련된 영상을 좀 띄워드리거나 요렇게 하고 있어요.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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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죠? 이쪽 보죠.
어, 여기는 이제 그 고객님들, 여기는 이제 원목 마루 존인데요.
예. 네.
수입 원목 존인데, 네, 네, 고객님들이 이제 오셨을 때 보통 벽지에서 조합도 많이 해가시지만 타일이나 뭐 다른 이제 마감재랑 비교하기 위해서 샘플이 필요하신 경우가 있잖아요.
예, 수입. 예. 네. 예. 예.
그래서 요청을 하셨을 때 저희가 드릴 수 있게 재단을 좀 해놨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제공할 수 있게끔 저희가 샘플을 준비를 좀 해놨고요.
아, 이런 거 있으면 그 다른 마감재랑 맞춰볼 때 되게 좋죠.
네, 맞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원목마루 샘플 이렇게 준비돼 있고.
네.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이 공간을 크게 한 오 미터 정도 빼서 아일랜드 식탁을 만들었는데, 그거의 궁극적인 목표는 일단 자연 채광에서 오는 색감과 원장 크기 비교할 수 있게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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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뭐 요즘에 뭐 거실은 이제 뭐 타일마루 하시고 방은 원목마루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복합 시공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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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조합 이런 식으로 맞춰볼 수 있고요.
아, 이 자연광에서 여기 있으면 원장 크기도 보고 자연광 색감도 보고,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데고.
네. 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쪽 판에서는 사실 같은 강마루라고 하더라도 그 색감 비교를 네, 직접적으로 못하니까 네, 여기는 이제 직접 체험하시면서 이제 같이 원장 같은 거 비교해보고 사이즈 확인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뭔가 고객님들께서 직접 체험하실 수 있게끔 만든 장소예요.
예, 네. 아, 예, 예. 아, 여기가 그런 용도였구나. 예. 네. 예. 네. 예, 여기 이제 자연광이 통창에서 들어오니까 자연광에서 마루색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 또 좀 대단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 과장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죠.
<laughs> 저희가 이 통창을 이용한 자연광뿐만이 아니라 원장 비교하실 때도 저희가 실내 조명, 바리솔 조명으로 이제 색감 비교가 가능하게끔 자연광뿐만 아니라 실내 조명까지 이 공간에서 같이 비교하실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공간 또 장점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쪽도 조명돼 있지만 저쪽은 예를 들어서 두 개 마루가 대조는 한눈에는 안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뭐 로키 같은 경우에 스노우터치 헤일로 크림을 같이 하면 색 차이가 어떻게 나고, 자연광에서는 어떤 느낌이고, 그 다음에 조명 바꾸면 어떤 느낌이고, 그러니까 저쪽에서 볼 수 없는 거를 이쪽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네. 네. 네.
근데 뭐 저는 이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하셨다는 거는 전시장 이거 하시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고민과, 네, 이거 저는 저 솔직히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 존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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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대조해 놓고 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전시장들이 판넬 빼서 하나씩 봐야 되는데 여기는 전시도 하고 조명으로도 바꿔서도 볼 수 있고 자연광으로도 볼 수 있고 엄청난 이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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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가 떨어진 거야?
모르겠어요. 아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전시판, 원목마루 전시판을 해놨는데요.
네.
어, 저쪽에 있었던 국내외 마루는 사실 뭐 십이 티 정도, 십 티에서 십이 티 정도 되는 얇은 원목이고, 뭐 국내 브랜드는 여기에 전시돼 있는 건 십사 티 이상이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여기는 좀 비싼 마루. <laughs> 네.
<laughs> 어, 좀 비싼 제품들이 많기는 한데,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제 스타일의 빈티지 라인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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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일반 오크, 네, 애쉬 오크 같은 기본 제품들도 컬러별로 비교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전시를 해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좀 고가의 원목마루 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보니까 마루가 십오에 괄호하고 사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는 마루 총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고 위에 단판이 사 밀리미터라는 얘기인데 이 정도면 엄청 고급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십오 밀리미터에 사 밀리미터. 저 한 번만 빼볼게요.
어, 네네.
네. 그러니까 이 마루 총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고 위에 있는 뭐 오크 단판이 사 밀리미터, 비싼 고급 마루죠.
네.
근데 원목 마루는 여유되면 좀 추천드려볼 만하다.
네.
예산에 여유가 있으면.
어, 그럼요. 네.
솔직히 강마루보다는 예산만 여유 있으면 원목이 좋다.
그쵸.
근데 강마루뿐만 아니라 원목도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분위기가 좀 고급스러워서 <laughs> 저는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대접받는 분위기? <laughs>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동하면 이쪽에는 상담실이 있거든요. 상담실 한번 보여드리고, 상담실 가는 길에 이렇게 기-, <laughs> 피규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와서 보시고, 뭔지 저는 피규어 잘 몰라서 이 스파이더맨도 있고,
맞아요. 여기는 이제 스파이더맨 시리즈고 저쪽은 아이언맨 시리즈인데, 네.
예. 아, 이쪽도 있나?
<laughs> 대표님이 네, 개인 맞아요.
아, 그러네. 여기 아이언맨도 있고.
베어브릭 시리즈인데요. 이제 마블 라인으로 세팅이 된 <laughs> 저희 대표님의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예. <laughs> 이제 상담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있고, 여기는 더 큰 것도 <laughs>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있고, 여기가 상담 테이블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루 보시고 여기서 견적도 바로 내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도면 가져오시면 여기로 도면 보시면서 상담하실 수도 있고, 또 여기 컴퓨터 활용도를 어, 네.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고객님이랑 같이 화면 보면서 설명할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놨고, 어, 이제 이 직접 제품을 보셨잖아요.
네. 네.
그러고 오셨을 때 이제 시공 사례 같은, 네, 이런 후기로 깔렸을 때 느낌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게 마음에 드셨다 하면 이제 도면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그 상세 주소를 입력하면 요즘에는 아파트에 등록이 되어 있어서 확인이 가능하면 저희가 그 도면을 가지고 뭐 그 구조에 대한 특징이라던가 물량이라던가 이런 상세 상담을 좀 드린 다음에 견적서까지 직접 작성해서 전달 드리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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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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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여기서 그러니까 바로 견적서 뽑아서 드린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되게 좋죠. 여기 와서 제품 보시고 상담하시고 견적 금액도 뽑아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컴퓨터로 뭐 회사 제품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서 뭐 제품 사양도 보실 수도 있고, 시공 사례를 보고 싶어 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저희가 제품별 시공 사례 해서 여기 제품별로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시공 사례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로키 헤일로 크림 보고 싶으시다 하면 이렇게 제품도 제품이지만 시공하시고 나면 이렇게 느낌이 이렇다, 이런 거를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화면 크게 돼 있으니까 뭐 저희 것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도 상담 받으시고 여기서 검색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상담 공간입니다. 그래서 상담 공간도 되게 고급스럽고, 이렇게 해서 이 층은 소개 끝났죠.
네. 네네.
그러면은 삼 층에 여기가 또 삼 층도 있으니까 과장님하고 삼 층 같이 가서 한번 전시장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 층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올라왔고, 삼 층은 저희 제품은 아닌데 여기 삼 층 운영하고 계신 제품 잠깐 소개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삼 층은 사실은 올고다 전용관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도 이 층이랑 구조는 비슷해서 같이 채광해서 원장 비교하시고 샘플 준비해놨고요. 신기하게 <laughs> 저희 밑에 층도 그렇기는 하지만 천장이랑 마루랑 같이 라인을 맞춰서 마루로 마감을 해놨어요.
네. 네.
어, 사실 네, 요 지금 천장에 들어가 있는 시공 라인이랑 바닥 시공 라인이랑 라인을 맞춰서 들어갔어요.
라인을 맞췄어요? 어. 예. 예. 아, 예.
네, 그래서 요런 포인트는 좀 저희 시공력을 어필할 수 있게끔.
아, 예, 예. 이 위에도 마루예요?
<laughs> 네, 위에 천장도 마루로 마감을 해놔서 사실 일반적인 마감은 아닌데 저희가 이, 이 정도의 시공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조금 대표적으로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뭐 그래서 뭐 일 대일 시공이나 벽돌 패턴 시공에 비교하실 수 있게끔 전시판도 마련을 해놨어요.
아, 예. 네. 어, 예. 네. 예. 음.
네.
그러니까 여기는 일 대일 시공으로 같은 제품인데 바둑판 시공, 정시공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일 대일 시공이고, 요거는 이제 벽돌 시공 같은 제품인데 이렇게 느낌 비교해 볼 수 있게 해놓으신 공간이고, 여기 뒤에도 공간이 있는데,
맞아요. 네, 이쪽 뒤에는 이렇게 고객님들이 직접 또 궁금하신 내용 검색해 보실 수 있게 네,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 뭐 제품에 대한 스펙도 조금 준비를 해서 붙여봤어요.
네. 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과장님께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전시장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그 다양한 제품들 비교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한번 오신 김에 보통 마루는 여러 가지 브랜드 제품 비교하니까, 근데 여기는 제품군도 다양하고 브랜드도 다양하고 뭐 조명도 다양하고 설명드린 대로 여러 가지 제품군 비교해서 볼 수 있으니까 뭐 저희 제품 보러 와주시면 더 좋겠지만 저희 제품 아니더라도 다른 제품 보러 많이 오시고, 여기 접근성도 좋고 고급스럽고 하시니까 상담도 잘 해주실 거고, 그러니까 여기 전시장 많이 오시면 인테리어 하시는데 도움 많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전시장 어필 한번 해주시고 운영 시간이나 예약 방법 같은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네. 아, 저희는 일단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오픈은 오전 열 시에서 마감은 저녁 일곱 시까지 해서 이제 마지막 상담 타임은 여섯 시로 예약을 주시면 되고, 저희가 어썸스페이스 치시면 네이버 예약을 걸어놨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한번 시간대 보시고 편안한 시간대로 선택하셔서 예약하시면 저희가 그 시간대는 이제 다른 손님들 안 받고, 네, 일 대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시간에 한 팀씩이고요.
네. 네. 한 시간에 한 팀씩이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예약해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 공간을 직접 디자인을 잡고 공사까지 직접 감리를 하고 완성을 된 공간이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실 때 인테리어 관련된 정보나 이런 것들도 제가 다 꿀팁을 <laughs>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laughs> 왜냐면 저도 이제 오면서 많이 배운 것도 많고
아, 그러시겠네요. 네. 아, 여기 공간 작업하시면서.
네, 작업하면서 뭐 이것저것 몰랐던 공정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오셨을 때 상담하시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게 이제 소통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겠네요.
그래서 네, 그리고 저희가 뭐 마루뿐만이 아니라 벽지나 필름, 조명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해놨다 보니까 그냥 마루에 한해서가 아니라 오셔서 이제 인테리어 공부도 한번 해보시고 또 여러 가지 브랜드도 직접 체험해보시고 또 풍산이면 더 좋겠지만 <laughs> 네, 그래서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릴 테니까 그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오셔서 마루 꼭 안 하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